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저희는 서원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 이일 학번 강미.
오희진입니다. 이번 영상은 What's in my bag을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먼저 제 가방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 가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조금 사이즈가 중간 정도 되는 쇼퍼백을 가지고 있고요. 안에는 일단 먼저 필통이 있습니다. 제 필통에는 볼펜 정도만 들어있고 공부할 때 같이 쓰는 아이패드가 있습니다. 타자를 칠 때는 저는 블루투스 키보드를 사용하여서 이 아이패드에 공부한 내용을 저장해 놓습니다. 그 다음은 파우치입니다. 수정할 때 필요한 화장품들과 그리고 어피가 망가졌을 때 필요한 도구들이 들어있습니다. 간략하게 파우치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처음으로는 고무줄 있습니다. 어피가 헝클어졌거나 조금 느슨해졌을 때 다시 한번 고무줄로 묶어주고, 그 다음에 저는 입술이 건조한 편이기 때문에 립밤을 항상 챙겨 다닙니다. 저는 렌즈를 끼기 때문에 인공 눈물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. 그 다음으로 저는 바디미스트를 가지고 다니는데요. 향수를 뿌리기엔 좀 무거울 때 바디미스트를 뿌리곤 합니다. 요즘에 빠질 수 없는 저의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. 공공장소에서 노래를 들을 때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곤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집게핀인데요. 어피를 하지 않거나 깔끔하게 머리를 정돈해야 할 때 필요한 집게핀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의 What's in my bag 끝이 났고요. 이제 강미 학생의 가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제 가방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 가방은 큰 사이즈의 가방입니다. 먼저 수정 화장을 할 수 있는 화장품들과 고무줄과 빗 등이 들어있는 파우치입니다. 그리고 여름에 필요한 미니 선풍기와 수정 화장을 하거나 어피를 체크할 때 쓸 수 있는 큰 거울입니다. 그리고 요즘 필수템인 손소독제와 여분 마스크가 있습니다. 여분의 밴드와 인공눈물, 무선 이어폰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제 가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
이렇게 저희의 What's in my bag을 소개해봤습니다.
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